안녕하세요. 다도센세입니다. 자, 저번 히라가나 영상에서 히라가나를 외운 후에 또 자음이 추가되는 타금과 반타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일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금 모음은 몇 가지죠? 아, 이, 우, 에, 오. 즉 단이 5개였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야오여, 오요오요, 우이에 해당하는 이 모음 부분, 즉 단이 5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몇 개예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우이. 10개입니다. 그래서 현저히 적습니다. 모음 또한. 자음도 적어서 저번 주에 타금과 반타금으로 추가를 했더라면, 자, 오늘은요, 모음을 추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또한 야, 아이우에오 5가지 모음이면 우리 너무 적다. 카키쿠케코, 사시스세토, 타치스테토, 나니누네노. 자, 요걸로는 너무 적기 때문에 우리 모음을 추가하자라고 했던 게 바로 야행으로 가시면 야유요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자, 이 야유요는요, 단독으로 지금 쓰이기도 하고요. 얘네들이 어떠한 문자와 결합해서 모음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 야만 보실게요. 이 야가 홀로 쓰였을 때 단어 안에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야쿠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얘는 혼자 그냥 발음으로써 야라는 발음이 됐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야쿠자 유명하다 하시면 또 유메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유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 또한 그냥 유우메이 써서 가시면 이 야유요 발음 중에 유가 그냥 홀로서 살아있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는 이 야유요가 모음이 돼서 사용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모음이 돼서 사용이 되려면요, 여러분 우선 이 자음 앞부분에 우리도 하나의 단어, 가라는 단어를 쓸 때 기역 플러스 아라는 기역 자음 플러스 아라는 모음이 추가가 되죠. 자, 요것처럼 일본 또한 모음은 이제 야유요로 나온다고 쳤을 때 앞부분에 자음으로 나오는 애가 누구냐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 자음으로 나오는 애는요, 여러분 다 2단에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모든 행에서 소리를 가지고 와야 돼요. 자음이 될 만한 애들의 소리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 자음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는 2단 애들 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어려우시면 지금 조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2단에 있는 애들을 잘 다 갖고 와볼게요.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인데 아이우에오의 이 같은 경우는 혼자서 그냥 이밖에 못 내기 때문에 일단 배제를 할게요. 자, 카사타나 하마야라까지만 보시면 될 텐데 그 중에서 이제 2단 애들을 떼주면 키, 시, 치, 니, 히, 미, 리가 남죠. 자, 요 애들 플러스 야유요를 해주셔야지만 지금 야유요가 모음으로서 성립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하나씩 만들어 보실게요. 그럴 때 쓰는 방법도 달리 있기 때문에 잘 보시면, 자, 키를 먼저 데리고 와볼게요. 키를 여기다 가지고 오고 플러스 야를 붙여줄게요. 이때 이 야가 단독의 야쿠자처럼 야의 발음이 되는 게 아니라 요때의 야가 모음의 발음이 될 거면요. 앞에 나온 키보다는 4분의 1 사이즈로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키 플러스 4분의 1 야가 되어버리죠. 자, 얘를 가지고 지금 읽어보실 텐데요. 앞부분 키 부분의 자음을 데려옵니다. 그러면 키읔이 남겠죠. 키읔 플러스 야, 모음만 데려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발음이 캬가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캬. 자, 이제 여기다가 야가 아니라 u를 붙여볼게요. 4분의 1 u를 붙여보시면 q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4분의 1 요를 붙이면 쿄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읔을 가지고 K 발음을 가지고 일본에서 얘기했던 건 카키쿠케코밖에 없었는데 오늘 이 모음 추가가 됨으로 인해서 카키쿠케코, 캬큐쿄까지 발음이 추가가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 부분 어떠세요? 이해되시나요? 되셨을 것 같으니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모든 자음이 되는 부분은 2단 애들이 와야 돼요. 이 윗부분 애들이 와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단이나 우단이나 에단이나 오단 애들이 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 2단 애들과 결합을 시켜줘야지 야유요가 모음으로서 성립이 됩니다. 자, 이제 보시면 자, 요거 뭘까요? C 플러스 U입니다. 그러면 C 앞단에서는 시옷이라는 자음을 데리고 오고 뒤에서는 U라는 모음을 데리고 와서 이거는 슈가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요거 계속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요거 어떻게 될까요?
미 플러스 요입니다. 그랬을 때 요거는 미음 플러스 모음 요가 되기 때문에 묘라는 발음이 되겠죠. 자, 혹시나 이 요가 여러분 미와 동일한 사이즈의 글자였다면 이거는 미요예요. 미요. 근데 얘를 요를 4분의 1로 썼기 때문에 묘라는 한 글자 취급이 됩니다. 이게 바로 요음이라는 거거든요. 자, 오늘 배우시는 이 문법은 히라가나를 어느 정도 익히신 분들이 먼저 타금과 반타금을 통해서 자음을 추가를 합니다. 5가지. 그 다음에 요음, 오늘 와서 모음을 3가지를 추가하는 것이 오늘의 문법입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히라가나를 통한 읽는 방법들은 거의 다 완벽하게 마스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까지의 영상을 통해서 히라가나 4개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 히라가나 다 읽으실 수 있게 되었거든요. 여러분 어렵지 않은 포인트고요. 히라가나를 정확하게 외우시는 분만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레벨업이 빠르기 때문에 딱 자다 깨다 팍 앞에 히라가나 딱 나왔을 때 읽을 수 있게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바이바이.